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오늘도 뭐 음식과 관련된 역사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국인이 가장 많이 마시는 술 종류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나라 뭐 국민 대표 술. 어, 옛날에는 막걸리를 주로 많이 마셨는데 요즘 솔직히 이제 우리가 술집에 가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마시는 게 뭡니까, 여러분? 저렴하고 뭐 만만하고 무난한 소주죠. 근데 사실 소주는 원래 우리의 전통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전통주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타까워해요. 우리의 전통주를 좀 활성화시켜야 한다. 제가 전통주 연구가분들을 많이 만나봤었는데 전통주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원래 집집마다 가양주라고 해서 집집마다 본인들이 제사를 지내기 전에 가양주를 담궈서 정성으로 담궈서 그것을 제사에 올리는 걸 원칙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술의 역사를 했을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흔히 우리의 전통주는 막걸리라고 생각하지만 막걸리는 우리가 술을 담그고 나서 남은 찌꺼기, 정말 막 걸렀다 이래서 막걸리지, 우리의 진짜 전통주는 맑은 청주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일본의 주세법에 의해서 일제강점기 때 가양주를 못 담그게 하고, 그러면서 그냥 일본산 그 정종을 마시게 했고, 일본산 정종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는 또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했었죠. 자, 어쨌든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지금 국민 대표 술이라고 하면 바로 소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주의 역사를 준비를 해봤어요. 어떻게 유래가 되는지. 자, 일단 우리나라는 현재 전 세계에서 이 소주, 소주가 증류주죠. 담근 술이 있고 발효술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술이 있는데 소주는 증류술이에요. 뭔가 끓여가지고 더 높은 도수를 만드는 술이 바로 소주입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 증류주 일 위, 일 위. 우리나라 소주 사랑은 어, 외국에 나가서도 소주를 팩으로 꼭 가져가고, 제가 예전에 동남아시아 쪽 발리에 갔을 때 거기서 메뉴가 삼겹살이었는데요. 갑자기 소맥 오케이 이러더니 그 가이드가, 그 저기 인도네시아 가이드가 <laughs> 주머니에서 이렇게 소주를 꺼내더니 맥주에 타주더라고요. 그래서 오, 센스! 그리고 우리나라의 소맥은 세계 무슨 칵테일 협회에서도 인정받은 <laughs> 어쨌든 우리나라의 그 소주와 맥주는 이제 국민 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소주의 역사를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주의, 소주의 기원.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이 소자가 이 소자인지 처음 알았어요. 왜 생각을 못했지? 불사르 소자입니다. 불사르다. 그러니까 이제 증류를 하기 위해서 끓여가지고 만든 술이다. 우리가 소각할 때 그 소자라는 거죠. 그래서 불화자와 요임금 요자가 이렇게 합쳐져서 만든 불사르 소자의 술주자입니다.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끓여서 만든 술이라는 거죠. 근데 이 소주는 이제 한자어만 있고요. 뭐 우리나라든 북한이든, 북한도 웬만하면 자기네들 막 고유의 말 많이 쓰잖아요. 얼음봉숭이, 원주필. 그치만 북한도 한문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없고 북한에서도 고유어는 없어요. 우리가 한번 소주에 대한 고유어를 만들면 어떨까요?
투명, 투명술? <laughs> 그거는 천천히 생각해보고, 아, 뭐 우리의 고유어는 참이슬이나 처음처럼. <laughs> 자, 어쨌든 그러고 고유어는 없고 이렇게 말 그대로 불을 떼서 증류를 해가지고 끓인 다음에 세 번 고아서 끓여서 낸 술, 그렇게 해서 독하게 만든 술이 소주였고 아주 상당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술이 소주입니다. 그런데 소주가 우리가 흔히 몽골에서 왔다라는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몽골이 또 원조가 아닙니다. 소주의 완전 원조는 옛날 옛날 고리짝 정말 옛날 메소포타미아 문명으로 가야 돼요. 혹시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수메르인들에 대한 이야기, 뭐 수메르인들은 외계인인가? 저는 그 사 대 문명 중에서 가장 앞서갔고 가장 미스터리하고 우리가 흔히 이집트 문명만 많이 좀 유명하지만 피라미드, 수메르 문명도 되게 관심이 많은데 바로 이 수메르 문명에서 소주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제 기원전 삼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남부지방 수메르인들이 만들었는데 수메르인들이 맥주도 만들어 먹은 거 아시죠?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그 사람들이 예전부터 연금술에 관심이 많았어요. 특히 아랍인들이. 그러니까 그들은 원래 금을 만들고 뭔가 화학 성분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만드는 거, 새로운 성분을 만드는 거. 그러니까 그들의 꿈은 여러 가지 화학 재료를 가지고 금을 만들고 보석을 만드는 게 그들의 꿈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연금술을 이제 한 결과 아랍의 연금술사들이 이제 증류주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된 것이고 그렇게 도수가 높은 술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아랍 사람들은 이제 건조기후에 많이 이제 떠돌아다니는, 낙타 타고 다니면서 떠돌아다니는 세-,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막이 밤이 되면 추워요. 그래서 그 추위를 견디려면 이제 이제 독한 술을 마시게 되고 가지고 다니기 편한 더 도, 더 도수가 높은 술, 높은 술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증류주를 만들게 된 건데, 그러니까 재료를 발효시켜서 만든 이 탁한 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막걸리 같은 그런 탁한 술을 이제 계속 끓여가지고 맑게 그리고 독하게 만든 그런 증류주를 이제 개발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게 거의 뭐 오천 년 역사의 이런, 어, 진짜 기원전 삼천 년이면 지금으로 치면 거의 오천 년 전에 만든 증류주잖아요. 이 증류주를 우리나라 한반도로 가져온 그 민족이 이제 몽골인 거죠. 근데 그 이야기를 또 한다면 몽골이 동서양의 교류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아시죠? 징기스칸. 징기스칸이 진짜 몽골스 울루스, 몽골 대제국을 만들지 않습니까? 저는 이 로마의 대제국보다 몽골 대제국이 이제 갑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인정해야 돼. 진짜 그 중국 그쪽부터 해가지고요, 저기 터키 쪽까지 가는데 거의 뭐 동서 교류가 그냥 이루어지는 거죠. 그냥 다 몽골 땅이니까. 그러면서 그 터키 옆쪽에 호라즘 왕국이라고 하는 아랍 지방도 정복을 하게 됩니다. 징기스칸이. 그러면서 호라즘 지방에 있는 그 아랍 지방에 소주를 이제 본 거죠. 그때는 소주라고 안 했겠지. 증류주를 마시게 되고, 오우, 도수 센데 깜짝 놀란 거야. 원래 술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 점점점 도수가 높은 걸 찾기 마련이죠.
원래 몽골 사람들의 전통주는 뭐였을까요? 몽골 전통주는, 전통주는 어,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이제 고소할 것 같고 마유주입니다. 말의 젖을 가지고 만든, 어, 마유주인데 말의 젖을 가죽 부대에 넣고요. 거의 최소 만 번, 하루에 몇 번씩 잰대. 손이 진짜 그 몽골 여자들은 손이 막 단단하다는 얘기가 있어. 만 번에서 이만 번을 막 저어가지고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게 해가지고 자연 발화, 발화래, <laughs> 발효시켜가지고 만든 게 마유주인데 걸쭉하면서 비주얼은 좀 마치 크림 스프 같기도 하고 이거를 조금 이제 물 타서 마시기도 하고 그런다는데 이 마유주를 이제 마셔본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시큼하고 요플레 같은 맛이 나는데 술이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게 뭐야? 야, 그러다가 이게 꽂히면은 이걸 계속 마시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몽골 쪽이 우유와 관련된 그런 제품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입맛에 맞는 그런 음식도 많고 몽골에 가면 실제로 게르 체험하고 거기서 마유주 먹고 이제 이제 게르에서 그 길에서 자고 막 그러잖아요. 자, 이런 식의 이 마유주는 몽골어로 아이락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 술을 먹었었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증류주를 맛보고 나서 증류주 기술을 알게 되고 마유주 이거를 끓인 거예요. 이걸 끓여서 증류해서 이제 소주를 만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말젖의 술이나 양젖의 술이나 더 도수 높은 술을 만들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끓여가지고 알코올을 받아 만든 그 증류주 소주를 만들게 되고 이 소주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되는 건 여러분들이 뭐 역사 시간에 배웠겠지만 우리가 이제 몽골의 침략을 거의 칠 차례 받지 않습니까? 근데 몽골의 침략을 우리가 뭐 막아낼 수가 없어요. 뭐 저기 이 엄청난 대제국이었는데 사실 몽골도 태, 태풍만 아니었어도 일본까지 다 점령했어. 이제 일본은 진짜 운 좋게도 태풍이 두 번 막아줬기 때문에 가미가제 덕분에 못 간 거지. 어쨌든 우리나라는 이제 일곱 차례 끝까지 항전했지만 삼별초가 끝까지 항전하고 그랬지만 결국에는 개경환도를 하고 몽골의 간섭기가 됩니다. 원간섭기라고 하죠. 몽골은 뭐 중국까지 다 먹었는데 그래서 원간섭기 때 우리 왕의 이름에 충자가 붙고 그리고 이제 다루가치라고 해서 이런 감찰관의 간섭을 받게 되고 이제 몽골하고 거의 이제 약 구십삼 년간 몽골의 지배를 받게 돼요. 여러분, 몽골의 지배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몽골의 풍습이 은근히 많습니다. 우리가 뭐 몽골의 풍습 얘기하면 학생들이 몽골 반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제 문화적인 부분을 제가 만화로 쉽게 얘기해 보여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호복이라던가 그리고 결혼할 때 연지, 곤지, 족두리 이 양옆에 이렇게 쭉 내리는 이 도투락 댕기라고 하는 거 몽골 양식이라고 합니다. 연지, 곤지가 이 몽골이라는 거 좀 의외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벼슬아치, 장사치, 치자로 끝나는 거는 몽골에서 유래된 겁니다.
양아치는? 그건 좀 알아봐야겠어요. 양아치. 자, 그리고 이 곰탕과 설렁탕과 같이 이렇게 육고기를 고운 것도 몽골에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 슐렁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 고기를 먹는 민족은 아니었는데 이게 이제 국을 만들게 되면서 육수 빼는 거 뭐 그런 거 이제 몽골에서 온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때 희석식 소주, 이 증류주가 이제 몽골에서 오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의 근데 소주와 다릅니다. 이때는 증류주였어요. 아주 진하고 만들기 힘든 증류주. 그래서 이런 소주를 만드는 이제 주정을 만드는 거를 얘네들이 알려준 거죠. 이런 식으로 몽골에서 들어왔다라는 거. 자, 이제 몽골에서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 소주를 만든 방식에 대해서 이제 역사적으로 문헌을 찾아보면 어떤 게 있냐면, 어, 우리 학창시절 국사시험에 많이 나왔던 실학자 있어요. 바로 이수광의 지봉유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백과사전인데, 이 이수광이 이제 그 청나라를 이제 여행을 한다, 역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청나라를 여행을 하면서 어, 청나라의 우수한 문물을 보고 그걸 막 기행문처럼 쓰면서 우리가 이런 거는 받아들여야 한다 막 이러면서 막 청나라에서 배워온 우주, 자연, 뭐 지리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을 잡학다식 뭐 이런 식의 백과사전이에요. 거기에 바로 증류주에 관한 부분도 있습니다. 지봉유설에 우리나라의 소주 제조의 유래가 나와 있는데 이제 고려시대 몽골 간섭기 왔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자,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우리도 이제 몽골로부터 받아들여서 조선시대도 계속 증류주를 만들기 시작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소주는 여러분 안동 소주 드셔보셨나요? 진짜 진하거든요. 안동 소주 한 잔 먹고 훅 가는 줄 알았어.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원래 쌀을 증류해가지고 만들었었습니다. 이제 진짜 정성을 들여가지고 이걸 맑은 술을 만들었었는데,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때 우리가 이제 주세법도 있었고, 그리고 경제 성장기가 되면서 쌀이 이제 모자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때는 못 만들게 했고, 이제 집에서 집, 술을 못 만들게 했고, 또 경제 성장기에는 먹을 쌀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감자, 뭐 그런 밀, 당밀이라고 좀 달달한 밀, 뭐 보리, 고구마, 타피오카 이런 식의 전분을 첨가한 소주가 만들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안동 소주 같은 경우 쌀로 만들어서 이제 더 단 느낌이 좀 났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소주는 증류식, 진짜 진짜로 끓여가지고 달여가지고 실제 술을 만든 뒤 그거를 끓여서 이제 높은 당, 그런 높은 도수의 술을 이제 만드는 증류주였는데, 이게 사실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의 이 소주는, 아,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지도를 아까 빼먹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아라비아 지방에서 호라즘 지방 통해서 몽골을 통해서 고려로 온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주가 아주 글로벌한 술이다. 저기 멀리서 왔다라는 거죠. 몽골에서만 띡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현대 이 소주들, 어우, 어우, 술 땡긴다. <laughs> 음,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걸 많이 마셨는데 지역마다 다 마셨었어요. 근데 참 웃긴 게 이게 여러분, 우리나라 이 소주는 주정을 가지고 다 희석하는 거지 원료는 똑같다면서요. 그 하나의 주정은. 근데 어쩜 이렇게 맛이 다를까?
얘도 꽤 괜찮고 참이슬은 원래 기본적인 많이 마셔보는 맛이고 처음처럼은 좀 부드럽고 화이트도 좀 부드러워요. 참소주도 참은 저는 처음처럼과 참이슬 중간 느낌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마셔보는 것 중에 소주 중에 지역 소주 중에 제일 센 건 한라산입니다. 아무튼 그런데요. <laughs> 지역 가면 원래 그 지역 술을 먹어봐야죠. 여기 시원은 빠졌네. 부산의 시원. 요즘엔 안 파나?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정, 이런, 이런 소주는 희석식 소주라고 합니다. 이제 값이 싸고 대중화된 소주인데요. 이게 이제 이게 보통 도수가 한 십육 도, 십육 점 팔 도에서 그 정도인데 오십삼 도까지 다양한데 옛날에는 다 도수가 높았죠. 저희 아버지 시대에 먹었던 그 두꺼비는 진로 두꺼비 이런 거는 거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었고, 아, 막 진짜 조금이라도 맛보면 막 우와 알코올 냄새, 알코올 램프 냄새 이랬었는데 요즘에는 도수가 많이 낮아지고 대중화된 그런 좀 순한 소주가 많이 나왔고 뭐 여성들도 마실 수 있는 과일 맛 나는 소주도 많이 나왔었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희석 소주가 마치 우리가 희석을 했다라는 명칭 때문에 알코올을 합성해서 거기다 알코올에 물을 탄 것 같이 그렇게 오인을 하지만 그 희석이라는 건 주정을 희석했다라는 거고 그, 그 거기에 기본 베이스가 되는 주정은 증류 방식으로 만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사실 단식 증류, 뭐 연속 증류 요렇게 뭐 구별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이제 뭐 이게 뭐냐면 이제 합성 주정은 아니라는 거예요. 합성 주정은 사람이 먹을 수가 없는 거고 우리가 지금 마시는 이런 현, 지금 현재 우리의 소주는 카사바나 감자 같은 곡물을 발효시켜서 연속 증류해서 얻어낸 구십오 퍼센트 고순도 에탄올인 주정을 가지고 각 업체마다 그 기본 원료 베이스 주정을 가지고 거기다 물을 타고 감미료를 넣고 뭐 식품 첨가물을 넣고 얼마나 그 소주의 그 다 그 향 캬 하는 그 향을 적게 하느냐 많이 하느냐 그거의 차이지 원료는 어쨌든 주정이 같다라는 거죠. 그 주정의 원료는요. 내가 이거 왜 자, 많이 들어, 들었냐면 우리 친척 그 삼촌이 두산 쪽 술에서 유해, 이, 일했었어요. 두산. 아, 두산 수, 두산 소주가 뭐였지? 어, 지금 망한 것 같은데. 아, 처음처럼. 아무튼 그, 그쪽 소주 쪽에서 일해가지고 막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었거든요. 어렸을 때. 자, 어쨌든 그래서 이 주정의 조-, 원료는 그때 그때 달라지는데요. 그 해에 가장 싼 원료를 씁니다. 어느 해는 카사바를 쓰기도 하고 어떤 해는 이제 지-, 이제 세-, 외국에서 수입해서 이제 감자를 막 쓰기도 하고 싼 자료를 선택, 싼 재료를 선택해가지고 소주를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원료라 비율은 항상 똑같지는 않고 뭐 팔십 년대는 당밀을 사용하다가 어, 어, 주로 뭐 이제 아프리카에서 카사바를 갖고 와서 만들다가 뭐 감자를 만들다가 고구마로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술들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몽골로부터 이제 왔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몽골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남아있는 우리나라에서도 지역별로 몽골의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이 소주가 유명합니다. 여러분 지역 그 지역 소주 아까 보여드렸던 뭐 화이트 참 소주 이런 거는 그냥 맛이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그 본토 원래 옛날부터 만들었던 그 증류주 소주 한번 드셔보세요. 어우. <laughs> 아주 셉니다. 좀 약간 저는 고량주를 먹는 느낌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몽골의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이 몽골 그 병사들이 주둔했던 병참 기지가 됐던 안동, 개성, 그리고 제주도, 여기 세 군데가 이제 또 증류주가 유명해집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뭐 예를 들어서 개성, 안동 뭐 이런 데 보면은 요쪽이 이렇게 몽골 군사들이 막 주둔해 있었던 곳이고 이들이 이제 소주를 만들어 먹었던 곳이기 때문에 개성 같은 경우에는 이 또 대표적인 개성 소주가 또 유명합니다. 이거는 저희 북한이라서 안 먹어봤지만 어떨까요? 근데 왠지 도수가 셀 것 같은 느낌이 팍 드는데 개성 소주 유명하고요. 그 개성 지역이 예로부터 이제 해, 만들어왔던 그런 증류 비법으로 만든 것이죠. 몽골 때부터 역사가 아주 길겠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안동 소주, 전 이건 먹어봤어요. 안동 식혜랑 같이 헛, 헛제사밥이랑 같이 해서 와, 이거 장난 아니야. 근데 또 매력이 있어. 그리고 이 안동 소주에서 이 쌀로 만들었는지 막걸리 향이 살짝 나요. 음, 이제 안동 소주 이거 추천합니다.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러니까 안동 지역도 이런 그 몽골 군사들의 이제 군사 주둔 지역이기 때문에 유명해진 것이고, 뭐 그리고 뭐 제주도 고소리주, 고소리 술이 있죠. 이것도 역시 뭐 삼 대 소주, 명품 소주, 개성 소주, 안동 소주, 제주 소주. 그래서 이거는 좁쌀을 원료로 만드는 술이라고 하고요. 이제 논이 적어서 쌀이 귀했던 제주도에서 좁쌀을 원료로 만들어. 요건 또 안 먹어봤네. 이십구 점. 그러니까 보통 이런 지역 증류주로 만든 이런 전통 소주는요, 도수가 높아요. 막 삼십 도에 육박합니다. <laughs> 이제 한 잔 먹으면 목, 목구멍이 살짝 뜨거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좋은 경험 해보시고요. 자, 어쨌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뭐 이런 이때 당시 이제 몽골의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소주가 들어오게 됐다라는 거. 안동 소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있죠. 조금 도수를 낮춰서 나온 것 같아요, 요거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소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술들 뭐 보시면 이제 증류의 그런 비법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끓여가지고 그 이제 막 이렇게 연기, 연기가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그 안에 이제 액체가 생기잖아요. 김이 생기면 그거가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원액을 얻는 식의 그냥 정말 도, 이렇게 이런 집안에서 만드는 전통 방식이 이런 거고요. 뭔가 그 코끼리 코 같은, 예, 그리고 이 고소리주도 이런 식으로 전통으로 정말 끓이면서 이렇게 받아낸다고 합니다. 쫄쫄쫄쫄. 어, 진짜 <laughs> 정성이 장난 아니겠다. 요만큼 얻으려고 겁나 끓여야겠다. 이러니까 이제 집에서 만들기 힘든 것이지. 자, 이런 식으로 증류주라는 거. 자, 그리고 뭐 하나 또 보여드리면 또 진도에도 유명한 특산물. 진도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삼별초 항쟁, 강화도, 진도, 제주도 뭐 이런 식으로 또 진도에서도 이런 홍주가 또 유명합니다. 이건 약간 양주같이 생겼네요.
홍주면은 여기에 쓰는 쌀이 그, 그런 붉은색이 나는 그런 쌀인, 쌀인가 보다. 곡물이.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홍주도 유명하다, 진도 홍주도 유명하다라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병참기지였던 곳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고려의 행정부를 설치했던 평양 쪽, 뭐 영흥 쌍성총관부 쪽, 제주도 쪽 이런 식의 이제 저기서 증류주가 유행을 하게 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주는 우리의 아픈 역사와 함께한다. 이 몽골의 침입을 당하면서 몽골로 통해서 이제 결국 이 증류주가 들어오게 되고 또 우리의 전통 술로 그 지역에서 나오는 원료를 했기 때문에 또 몽골에 있는 어, 그 소주의 맛과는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민족 융합적인 부분이죠. 이제 중국에서부터 이제 몽골로부터 들어왔지만 또 우리의 그러한 전통 비법과 우리의 전통 원료를 사용해서 새로운 또 소주가 나타나게 된 거니까. 자, 어쨌든 그래서 뭐 침략 속에서 전래된 문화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 것으로 또 승화한 부분이고 우리의 지금 현재 국민 대표 술, 뭐, 아, 소주는 몽골 거니까 외국 거니까 안 먹을래 뭐 이런 생각까지는 안 하셔도 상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늘은 술에 대한, 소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맥주의 역사는 다룬 적이 있는데 소주는 다룬 적이 없어서 오늘 한번 다뤄봤어요. 자, 여러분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에도 재미있는 의외의 역사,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